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무선 게이밍 헤드셋 다섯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게임 중에 사운드의 퀄리티나 마이크 성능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게이머라면 다들 공감하시죠? 특히 최근엔 게임뿐 아니라 영화 감상, 음악 청취 등 다목적으로 활용할 일이 많아져서 더욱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러한 요구를 만족시켜줄 헤드셋을 엄선해 왔습니다. 그리고 하단 설명란의 제품 링크에서 최신 가격과 최고의 딜도 꼭 확인해 보세요. 먼저 다섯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HyperX Cloud 쓰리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도 불구하고 보급형 기준을 훌쩍 뛰어넘는 강력한 사운드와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특히 중저음 베이스가 풍부하면서도 고른 음역대를 들려줘 게임 속 발자국 소리나 배경음악까지 놓치지 않고 캐치할 수 있습니다. 에프피에스 장르처럼 빠른 반응이 필요한 게임에서도 공간감이 좋아서 적의 위치 파악이 한결 쉬워지죠. 배터리도 최대 백이십 시간까지 버텨주니 장시간 플레이에도 문제없고 내구성 있는 구성품 덕분에 오래 쓰기에도 좋습니다. 여기에 마이크 품질까지 무난해 친구들과의 음성 채팅이나 디스코드 파티에 적합합니다. 예산은 넉넉하지 않지만 사운드는 놓치기 싫다 하시는 분들께는 딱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혹시 여러분은 이런 가성비형 헤드셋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번째 제품은 로지텍 G 프로 엑스 투입니다. 이 모델은 전반적인 음향 밸런스가 매우 우수해 저음부터 고음까지 고르게 출력됩니다. 덕분에 폭발음처럼 묵직한 소리와 캐릭터의 세세한 음성까지 함께 잡아내어 게임의 몰입도를 높여주죠. 공간감도 훌륭해 적의 발걸음이나 사소한 효과음을 쉽게 캐치할 수 있고 메탈 소재 밴드와 푹신한 이어패드가 만나 고급스러운 느낌을 극대화합니다. 무선은 물론 블루투스와 유선 삼 점 오 밀리미터 연결까지 지원해 피씨, 콘솔, 스마트폰 등 다양한 기기에서 활용 가능하다는 점도 매력 포인트예요. 배터리 시간이 길고 이어패드 교체도 간편해 오랜 시간 게임하거나 음악을 듣기에 좋습니다. 음질과 다용도 둘 다 중요한 분들에게는 만족도가 상당히 높을 거예요. 여러분도 기능성에 더 마음이 끌리시나요? 세 번째로 꼽은 건 스틸 시리즈 노바 프로인데요. 이 제품은 오디오 허브를 통해 무선과 블루투스, 유선 등 다양한 연결 옵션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교체 가능한 듀얼 배터리 구조로 충전 걱정을 크게 줄여주고 별도의 블루투스 연결까지 지원하니 모바일 기기와도 간편하게 연동할 수 있죠. 음질 또한 빼어나서 낮은 대역부터 높은 대역까지 또렷하고 디테일하게 표현해주며 묵직한 베이스가 폭발 음향 같은 극적인 사운드를 더욱 박진감 넘치게 만들어줍니다. 가격대가 조금 높아 접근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사용해보면 확실히 고급형이라는 느낌이 들 만큼 마감과 소재가 튼튼하고 세련됐어요. 다만 착용감이 개인차에 따라 헐렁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고 하니 구매 전 착용감도 꼭 확인해보세요. 전체적으로 게임 몰입도를 극대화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두 번째는 로지텍 아스트로 에이 오십입니다. 특히 마이크 품질이 굉장히 뛰어나 무선 헤드셋 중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어요. 팀 보이스 채팅이나 스트리밍 환경에서 선명한 음성 전달력이 필요하신 분들께 매력적으로 다가올 겁니다. 디자인은 미래지향적이고 독특하며 cradle 형태의 베이스 스테이션이 있어 충전도 간편합니다. 무엇보다 고음역대가 깨끗하게 출력되고 폭발음이나 발자국 소리가 또렷하게 들릴 정도로 베이스가 단단해 에프피에스나 액션 게임에서 실감나는 플레이가 가능하죠. 다만 무게감이 조금 있고 정수리에 살짝 압박감을 느끼는 분들도 있다는 점은 참고하셔야 합니다. 그래도 거치대가 있어 집에서 플레이할 때는 관리하기 편하고 게이밍 음향에 진심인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를 직접 사용해보면 금방 알 수 있을 거예요. 마이크 성능, 디자인, 베이스 스테이션의 편리함까지 생각하면 결코 놓칠 수 없는 모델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오디지 맥스웰입니다. 하이엔드 오디오 전문 브랜드로 유명한 오디지답게 구십 밀리미터 대형 드라이버에서 뿜어져 나오는 풍부한 사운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합니다. 게임 속 사운드뿐 아니라 음악 감상에도 최적화되어 있어 악기 소리와 보컬이 살아나는 입체적인 음향을 경험할 수 있죠. 기본적으로 중고음역대가 맑고 선명하며 살짝만 이큐를 만져줘도 놀라울 정도의 저음역까지 낼 수 있어 스펙트럼이 매우 넓습니다. 실제 스피커를 머리에 쓴 듯한 현장감을 주기 때문에 가상 서라운드에 민감한 게이머들이나 음악 마니아들도 쉽게 만족할 수 있어요. 다만 무게가 묵직하긴 하지만 단단한 메탈 구조와 인체공학적 설계 덕분에 의외로 장시간 착용해도 피로감이 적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고급 감성을 추구하는 분들에게 확실히 끝판왕이라 불릴 만한 제품이에요. 이렇게 이천이십오 년 최고의 무선 게이밍 헤드셋을 만나봤는데요. 각각의 제품마다 확실한 장단점이 있으니 본인 스타일에 맞춰 선택하는 게 중요하겠죠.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헤드셋은 무엇인가요? 앞으로도 더 알찬 콘텐츠로 찾아올 테니 많은 관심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